영약 리필하세요. 십 분 밑으로 남았으면.
Five, four, three, two, one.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방금은 진짜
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
Three, two, one.
악팅님 넘어가진 거 진짜 레전드다 이거. 바닥 안 먹고 와준 것도 그래서 그거구나. 탱이 안 걸려서 못 먹고 왔던 거구나.
어둠이 두렵느냐? 어둠이 널 거두리라. 대상이 없습니다.
Three, two, one.
왼쪽 오른쪽 잘 가고 네모 유도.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어둠이 다가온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Three, two, one.
뭐?
자비란 없다. 어둠이 널 거두리라.
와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아직 준비 조심해. 너희를 옥죄리라.
일 컷.
컷이에요. 빼줘요 좀. 빡세게 딜 컷이야 이거.
어둠이 두렵는
무딜 안 들어가게 좀 멀리서 고핀 좀 써줘요. 나 자극 주고.
Three, two, one.
대상이 없습니다. 어둠이 널 숨을 끊어주겠다.
딜 컷이야 지금. 오프탱도 딜 떼야 돼요. 신기도 딜 떼. 제발 딜 떼. 질, 제발 딜 떼요. 제발 딜 떼. 제발 딜 떼.
조심해.
됐어요. 딜 시작. 기사장님 자보축 하시고.
넌 내게 맞설 자격이 없다. 너희 삶은 여기서 끝이다.
너무 멀리 있습니다.
무언가가 제 마법을 방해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온 거죠?
젤토.
간수가 나라를 벗어나려는 걸까요? 아니면 조심해.
침착하게. 아, 어둠 각 봐요 지금. 어둠 포지션 잡아요. 저주 해제하고.
조심해.
자, 어둠 피하고. 어, 빨리 비벼봐요 이거.
셀 수 없이 많은 놈들이로군.
자, 마무리 돼야 돼. 왼쪽이 이거 차단해야 돼요. 부지런하게 가서. 침착하게 와요 오른쪽.
벗어났습니다.
낙사당하지 마.
내 너의 왕좌는 무너뜨렸으니 이번엔 너를 훑어주겠다.
조심해.
분노를 맛보아라.
파도 피하면서 앞으로 오기.
이제 희망 따윈 없다.
자, 어둠 맞을 준, 어둠 피할 준비. 일찍 나가는 사람 있어요, 계속.
포기해라, 실바나스.
꼭 이래야만 항복해라.
조심해.
자극. 늦었다, 이거 콜이.
조심해.
소리를 들어봐라.
요새를 몰아라. 반드시 간수를 막아야 한다. 조심해.
왼쪽, 오른쪽.
전방을 부탁한다. 용사들이여, 우리 제독을 돕는다. 비바람을 불러일으키자.
저주 해제. 자, 어둠각 잡아요, 어둠각. 저주 해제.
조심해.
자, 차단. 차단 봐야 돼. 비벼요. 정보 안으로 들어와. 자, 칠 초 후에 마무리 돼야 돼. 왼쪽 딜컷, 왼쪽 딜컷.
왼쪽 딜컷.
자, 지금 딜 시작. 딜 시작.
영웅들이여, 내게 오게. 제이나와 합류해야 하네. 실바나스가 우리 머리를 노리는군. 경계해라. 너와 놀아주는 것도 끝이다.
자.
너희 모두 후회하게 해주마. 내 분노를 맛보아라.
조심해.
꼭 이래야만 하나.
잘 피해요.
이제 희망 따윈 없다.
조심해.
자, 어둠 앞으로 오고, 앞으로.
사울백을 위하여, 모두를 위하여.
여기 치에토.
네가 질 것이다, 실바나스. 조심해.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자, 유령파도 피하면서.
노인을 돌려줘.
고축을 누구한테 넣으셨지?
조심해.
소리를 들어봐라. 시간이 없습니다. 오리고스가 나를 기다리고 있어요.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차원문이 거의 다 열렸어요.
실바타게 잡고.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근데 툭. 딜도 잘 됐다.
심판관을 파괴하려 한다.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집중해봐요.
용사들이여 서두르세요. 실바나스를 막아야 합니다. 죽음의 힘이
할 것만 해. 오버센스 하지 말고 자기가 해야 될 거 잘 기억해가지고 자기가 해야 될 것만 하세요.
한 개.
무엇도 나의 분노를 대상을 정해야.
자, 어둠 상계.
뭉쳐요.
비비고.
자, 죽탱 먼저 나가고. 죽탱 해제. 자, 악탱 해제. 자, 말살 넘어갈 준비. 넘어가요. 나 자극 주고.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뭉쳐요. <clears throat>
내 공격은 빗나가지 않지.
자, 삼 번이 두루치기니? 자, 상계하고. 이거 맞지 마요. 칼날 맞으면 진짜 너무 아파.
죽음이 널 기다린다.
자, 상계 끝까지.
오케이. 장막도 와요.
상계하고 어둠까지예요.
무엇도 나의 분노를 피할 순 없다.
자, 어둠까지 봐요.
아직 준비되지 않.
조심해.
자, 뭉치고.
바닥. 뭉쳐요.
자, 여기 대마지.
내 비명을 듣고 절망하라.
탱 두 명 나가고. 나가, 나가. 빨리 나가. 자, 두 명 다 해제. 들어와요.
한 개. 한 개 유지.
자, 이거 악탱님이 적당히 먹어주는 거. 자, 아이디 수사님 구석에서 자해제 봐요, 이거.
뭉쳐요.
여기 사당 오숙, 제집.
화살은 빗나가지 않는다.
무더위 바닥.
사장님 오숙. 오숙!
한 개.
상계
무엇도 나의
한 개 해야 돼.
끝까지 해요, 이거 그리고.
분노를 피할 순 없다.
조심해.
한 개 해야 돼.
됐어, 됐어. 진짜 잘 맞았어.
뭉쳐요.
이거 정오토 올려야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비벼요, 빨리. 자, 동굴징 쪽으로 좀 더 와. 자, 둘 다 해제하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넘어가, 넘어가. 자, 뭉치고 너무 깔끔해, 지금.
뭉쳐요. 침, 침착하게.
자, 이번에 치에토. 자, 그 다음에 무자비 오고 장막. 다음 화살 때 소신님 잿빛 날개.
한 개. 한 개.
상계 포지션 잡고. 이거 맞지 마요.
한 개 유지.
죽음이 널 기다린다.
무답이 옵니다.
무자비.
장막도 와요. 장막 와요.
무엇도 나의 분노를
자, 가운데 이거
조심해.
피할 순 없다.
가운데.
정해야
괜찮아. 나 자극.
뭉쳐요.
내 공격은 빗나가지 않지.
이팅 자극.
자, 잘 넘어갔다 와요 이거.
바닥 피할 준비.
자, 바닥 피하고. 대충 먹어줘. 대충 먹어주고 나갈 준비해요. 뭉쳐있어 뭉쳐있어.
다시 뭉쳐야 돼.
멀리 이거 넘어가는 쪽 동굴 쪽으로 다 와. 동굴 쪽으로 다 와. 동굴 쪽으로 다 와. 빨리 와. 탱 두 명 다 나가고 탱 두 명 다 나가고 빨리 나가. 자, 둘 다 해제. 이거 밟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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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밟지마. 됐어 괜찮아. 무적조 준비해요.
탱
무적조 준비. 무적조. 무적조 가야 돼. 가 제발. 됐어 됐어.
장막도 와요.
자, 이제 그 탱 좀 먹어줘요. 악사 천천히 갔다 오고.
장막도 옵니다.
자, 상계해야 돼. 상계해야 돼. 이거 하나만 잘 맞으면 돼. 상계해요.
조심해.
됐어. 잘 맞았어.
장막.
뭉쳐. 자, 넘어가면서 해제해야 돼요.
들어갈 준비.
자, 해제해야 돼. 해제하면서 넘어가. 다 해제하면서 넘어와. 빨리 빨리 넘어와. 자, 뭉치고. 나 자극.
작은 없어.
화살 오동동 잘 나가야 돼.
나이스.
됐어. 자, 상계 약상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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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상계.
침착.
자, 다래가 나가고 다래가 구석가고 다래가 구석가고.
한 개.
자, 악탱 해제.
쓸 수 있을 때 간수를 막아야 해.
자, 전부해 전부해. 소식 구석 가서 자해제.
블러드!
자, 상계하고 어둠까지 봐야 돼요. 상계하고 어둠까지. 어둠 보고 블러드야.
장막. 한 개 유지.
바닥 먹어줘. 바닥 최대한 먹어줘 탱이.
한 개 유지.
조심해.
자, 상계 유지. 상계 제발. 됐어. 블러드.
뭉쳐.
블러드하고 저기 관문 쪽으로 와야 돼. 소식 구석 가서 자해제 하라고 몇 번이나 말했어요 지금. 본진 쪽에 있는 그거 바닥 좀 먹어줘. 그리고 자, 지금 화살 올 거야. 그거 잿빛 오는 대로 잿빛 올려요. 그리고
잡았다 이거.
자, 이거 구석으로 와 빨리. 일 번 다래가, 이 번 역시투수. 이거 화살만 잘 나가. 자, 삼 번 파괴형 테오스.
대상자 나가.
테오스 잘 나가야 돼요. 자, 이거 약상계 약상계.
화살 나가.
본진만 본진만 그거 테러하지 마. 어, 이거 씨.
어, 잡았다!
오 씨. 와, 나 이거 제알 테러했는데. 오! 나이스. 진짜 딜 존나 센 거야 지금 우리.
그냥 밀었네요.
간수가 사라졌다.
어.